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음, 조한경 박사의 건강에 대한 좀 다른 시각입니다. 혹시 만성 질환 때문에 약을 계속 드시는데도 아, 이게 뭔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병원이나 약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과 건강을 좀 다른 각도에서 봐야 한다는 거죠. 특히 생활습관병의 진짜 원인이 뭐고 또 우리가 스스로 건강을 어떻게 되찾을 수 있는지 뭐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현대의학과는 좀 다른 관점들, 그리고 식단이나 생활습관 같은 것들이 우리 건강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마 건강에 대해 갖고 계셨던 생각들에 좀 어, 질문을 던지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현대의학이 만성질환을 치료가 아니라 관리 대상으로 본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들 있잖아요. 이런 병들에 대해서 혈당이나 혈압 수치를 약으로 조절하는데 어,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죠.
수치를 관리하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 약들이 근본 원인을 해결해주지 못하면 사실 병은 계속 진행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증상만 다루는 대증요법의 한계일 수 있고 또 음, 특허가 있는 약물이나 수술 위주로 치료가 좀 편중되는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기도 하고요.
아, 예를 들어서 혈압 조절에 칼륨이 중요하다고 해도 이게 특허가 없으니까 약처럼 막 적극적으로 처방되지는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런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증상 너머의 원인을 찾는 기능의학 관점을 되게 중요하게 다루는데요.
기능의학이요?
네. 예를 들어서 우울증이라고 진단을 받아도 그 뒤에는 단순히 마음의 병이 아니라 어쩌면 영양 부족, 뭐 비타민 비십이나 비타민 D 같은 거요. 아니면 갑상선 문제, 장 건강 문제, 심지어 중금속이나 과거의 트라우마 같은 아주 실제적인 몸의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와, 정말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네요. 특히 장 건강을 강조하셨는데.
네, 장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세로토닌 있잖아요. 그게 상당 부분 장에서 만들어지거든요.
아, 네네.
그런데 가공식품이나 액상과당, 또 흔한 제초제 성분인 글라이포세이트 같은 것들이 장 건강을 해치면 세로토닌 생성이 잘 안 되고 이게 결국 우울감, 수면장애, 뭐 에이디에이치디, 심지어 치매 같은 뇌 기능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연결고리를 제시하는 거예요.
몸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몸은 하나로 연결된 시스템이라는 관점입니다.
먹는 것의 중요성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특히 액상과당이 아주 문제라고.
아, 네. 액상과당. 이게 설탕보다도 흡수가 훨씬 빨라서 간에 바로 부담을 주거든요.
바로요.
네. 그래서 이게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인슐린 저항성, 당뇨 같은 걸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사실 식품업계는 건강에 좀 무관심하고 의료계는 또 식품에 관심이 부족한 현실을 꼬집는 부분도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무심코 먹는 것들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놓치기 쉽다는 거죠. 엠에스지 같은 경우도 뭐 공식적으로는 안전하다고 하지만 좀 민감한 사람들이나 아이들의 에이디에이치디, 비만 같은 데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식품 첨가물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들죠.
음, 그리고 시간을 활용해서 몸의 자정 능력을 깨우는 간헐적 단식 이야기도 흥미로웠습니다. 그냥 굶는 거랑은 좀 다른 개념인 거죠?
네, 그렇죠. 단순히 칼로리를 줄이는 데 목적이라기보다는 그 공복 시간을 통해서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어, 청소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시간에 따라 효과도 좀 다른데요. 한 십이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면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십칠 시간 이상 되면 자가포식이라고 해서 세포가 스스로 찌꺼기를 청소하고 재생하는 과정이 활발해진다고 해요.
와, 자가포식.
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정도 되면 장줄기세포 생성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하고요.
그렇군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을 막 칼같이 지키는 것보다 내 몸 상태를 잘 살피면서 점진적으로 시도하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네, 그 점은 유의해야겠네요. 질병에 대한 기존의 생각에 좀 도전하는 내용들도 많았어요. 특히 만성질환이 그냥 유전 탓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 유전학적 허무주의라고 하던데 이걸 경계해야 한다는 주장이 기억에 남아요.
아, 네. 유전자는 그냥 스위치 같은 거고 우리의 생활 습관이 그 스위치를 켤지 말지를 결정한다는 비유였죠.
맞아요. 그 비유가 참.
실제로 환경이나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예로 미국으로 이주한 뒤에 고혈압 발병률이 확 높아진 나이지리아인들이나 하와이로 이주한 뒤에 유방암 발병률이 증가한 일본 여성들 사례를 들기도 하고요.
환경의 영향이 크군요.
네, 이런 관점은 다른 질병에도 적용되는데요. 예를 들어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 흔히 위산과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속쓰리면 의뢰.
근데 실제로는 오히려 위산이 너무 약해서 소화가 잘 안 되니까 그걸 보상하려고 위산을 더 쥐어짜내다가 식도 괄약근이 열려서 역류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주장해요. 저염식이 오히려 염화물 부족을 일으켜서 위산 생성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고요.
와, 이건 정말 의외네요. 고혈압도 좀 다른 시각으로 보던데요?
네, 고혈압의 원인을 단순히 혈압 문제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 불균형, 또 칼륨이나 마그네슘 부족 같은 영양 문제도 중요한 원인으로 봐요. 그래서 약물 말고도 예를 들면 느린 호흡을 통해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면 즉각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하기도 하고요.
호흡만으로도요? 신기하네요. 심장마비에 대한 관점도 좀 달랐어요?
네, 혈관이 막히는 걸 흔히 배관 문제처럼 생각하는데 그 이전에 몸 전체의 염증 상태나 마그네슘 같은 필수 영양소 결핍이 더 근본적인 원인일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심지어 관상동맥 우회술 같은 큰 수술의 효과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하는 연구 결과를 인용하기도 하고요.
암에 대해서도 단순한 종양 덩어리가 아니라?
그렇죠. 암을 그냥 혹으로 볼 게 아니라 면역력이 극도로 저하된 몸 전체의 상태로 봐야 한다는 시각이에요. 그래서 조기 검진, 예를 들면 유방암 매모그램 같은 게 반드시 생존율을 높이는 건 아니고 때로는 불필요한 진단이나 과잉 치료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좀 비판적인 관점도 제시하고요.
음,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쭉 정리해보면 조한경 박사는 결국 건강 문제를 어떤 특정 증상이나 질병 이름에만 국한하지 말라는 거네요. 몸 전체 시스템, 근본 원인, 그리고 생활 습관과의 연결, 이 큰 그림 속에서 봐야 한다는 강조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약이나 수술 외에도 우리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식단 조절, 간헐적 단식, 영양 보충, 스트레스 관리 같은 것들이요.
자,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서 음, 당신의 건강관리 방식에 대해 혹시 어떤 새로운 질문을 던져보게 되셨나요?
어쩌면 우리 건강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이 우리 몸 그 자체가 아니라 몸과 질병에 대해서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어떤 고정관념은 아닐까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